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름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풍기는 이천이십육 년형 스틸 바이퍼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강철처럼 단단한 성능과 뱀처럼 날렵한 디자인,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하이퍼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출시 전부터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수많은 렌더링과 소문이 돌았지만 이제 그 모든 궁금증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심장, 미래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압도적인 외관을 자랑하는 스틸 바이퍼는 이천이십육 년 자동차 산업에 충격을 안겨줄 모델입니다. 스틸 바이퍼의 외관은 기존 슈퍼카 디자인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습니다. 전면부는 낮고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과 V자형 주간 주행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탄소 섬유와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된 차체는 무게를 최소화하면서도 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차량의 라인은 날렵하게 떨어지며 리어 펜더는 근육질처럼 불룩 튀어나와 차량의 폭발적인 출력을 시각적으로도 전달합니다. 루프라인은 쿠페 스타일이지만 낮게 깔린 프로파일 덕분에 차량은 마치 고속에서 날아갈 듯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에어 벤트 구조와 Y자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밤에도 단번에 스틸 바이퍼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개의 중앙 배기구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닌 실제로 하이퍼 퍼포먼스 엔진의 폐열을 빠르게 배출하기 위한 기술적 결과입니다. 이제 차량의 심장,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틸 바이퍼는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오 점 영 리터 브이 텐 twin-turbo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무려 천백오십 마력에 달합니다. 전기 모터는 전륜을 구동하며 리어에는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진정한 하이브리드 아더블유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이 점 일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팔십 킬로미터를 돌파하며 이는 현재 존재하는 거의 모든 슈퍼카와 정면 대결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 차량의 변속기는 최신 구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로 변속 속도는 전자식 제어를 통해 거의 즉각적이며 드라이버의 의도를 예측하여 최적의 기어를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스틸 바이퍼의 하부 섀시는 레이싱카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자식 액티브 서스펜션은 주행 조건에 따라 초당 수백 번의 조정을 수행하며 핸들링 성능은 그 어떤 일반 차량보다도 날카롭고 정확합니다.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은 고속에서도 제동력을 완벽하게 유지하며 트랙에서든 도로에서든 자신감을 가지고 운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이 차량은 자율주행 기술과 인간 중심 운전 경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에이아이 기반 트랙 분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성능을 점차 최적화하는 스마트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천이십육 년형 스틸 바이퍼는 마치 우주선을 연상케 하는 미래지향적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한 디지털 올레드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시야에 따라 움직이는 floating 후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 에이아이와 제스처 컨트롤이 기본 탑재되어 버튼 없이도 거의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레이싱카에서 착안한 일자형이며 패들 시프트는 티타늄으로 제작되어 강도와 촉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시트는 알칸타라와 카본 파이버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최고 수준의 착좌감을 자랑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버킷 스타일로 구성되어 고속 코너에서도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퍼포먼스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닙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비앤오와 협업하여 제작된 스무 채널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행 중에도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스마트폰 연동, 클라우드 기반 내비게이션, 실시간 차량 진단 시스템 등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하는 모든 기술이 이 한 차량에 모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환경에 대한 고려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스틸 바이퍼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기존 내연기관 슈퍼카보다 최대 사십오 퍼센트의 탄소 배출량을 줄였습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과 태양광 충전 루프 패널까지 적용되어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지속 가능한 퍼포먼스를 실현하고자 했습니다. 차세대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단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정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틸 바이퍼는 전 세계 한정 팔백팔십팔 대만 생산되며 한국에는 약 이십 대만 배정될 예정입니다. 기본 가격은 약 사십팔만 달러, 한화 약 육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하지만 커스터마이징 옵션에 따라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주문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가능하며 실질적인 고객 인도는 이천이십육 년 여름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스틸 바이퍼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슈퍼카를 넘어 기술과 디자인, 퍼포먼스의 정점을 상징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스틸 바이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놀라운 차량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